자, 함장 보여줄게. 응. 야, 얘 19야. 하나. 얘도 19야. 둘. 얘도 19야. 셋. 얘는 아니고. 얘 19, 넷. 얘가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. 얘도 아니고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열아홉, 뒤로 가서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. 없는 애는 없지? 다 걸리고 있는 거지? 아, 22, 23. 얘 비스도 하나 있었네. 23. 아, 비스 깜빡했다. 응. 응, 23. 23인가? 23이니? 23 맞지? 아마 도착오시마? 23인가? 더 있나? 더 없지? 아, 24. 돈스코이. 응. 없는 게 있어. 이게 없지? 아니야, 이미 한 번 갔어. 이미 예전에, 대규모 스킬 패치 한 다음에 찍은 거 해줘서 해줬어. 어우씨, 연패 깼다. 연패 깨고 연승했다, 씨. 자, 오늘 올릴게 얘랑 엘레바마랑.